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거룩한 주님의 교회인 샬롬 중국 동포교회가 교회 창립 10주년 기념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은혜 중에 교회를 인도해 주시고 부흥 성장케 해주심을 감사 찬송하며 영광 돌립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 앞에 맡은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치 못한 저희들 용서해 주시고 악하고 게으름에서 벗어나 잘하고 충성된 주님의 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임마누엘의 하나님, 교회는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성도들의 생명 공동체요, 예수님의 한피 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믿음의 형제들이 모인 사랑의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의 거룩한 예배의 처소요, 기도의 집이며 성경의 교육장이며 전도의 전초기지요, 영성 훈련소임을 믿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교회의 기능인 예배와 교육과 전도와 친교와 봉사를 통하여 인류 구원과 천국 건설의 사명에 샬롬 중국 동포교회의 전 성도가 헌신하고 충성하게 하옵소서. 권능의 하나님, 샬롬 중국 동포교회가 성령 강림 때의 초대교회처럼 성령 충만, 사랑 충만, 은혜 충만 받고 복음의 말씀이 더욱 흥왕하여 평안한 가운데 구원받은 사람이 날로 더함으로 크게 부흥케 하옵소서. 오늘날 코로나19로 인하여 한국과 세계가 극도로 불안하고 혼란스러운 이때에 샬롬 중국 동포교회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진리 위에 생명이 있는 교회로, 생동한 교회로, 생산하는 교회로 우뚝 서서 빛나고 아름다운 소문이 온 세상에 널리 전해지게 하옵소서. 성령님 불로 역사하사 샬롬 중국 동포교회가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지역사회의 복음화와 민족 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선봉대가 되길 원하며 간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샬롬 중국 동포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김우 목사님을 중심으로 모든 사역자들과 권사님, 집사님들, 구역장, 교사, 찬양대와 온 성도님들이 믿음과 성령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각자의 은사와 사명을 따라 기쁨으로 죽도록 충성하고 영육간 복을 받아 누리며 하늘의 상급과 생명의 면류관을 다 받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리의 하나님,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실 주의 사자를 붙들어 주셔서 권능의 말씀, 위로의 말씀, 축복의 말씀 선포하실 때 온 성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